한번 긁어야
숏녹이. 맞다.
머리
머리 P60. 머리 살짝.
나이스.
우와 나이스.
네, 전진 한 번만 맛 좀 보고.
격자인 안 셀프. 격자인 알지 그럼.
어 알아. 다운. 격자인 다운. 롬폭.
롱폭. 자 매박폭.
어 홀들. 격자.
격자인. 어 뭐야 소다폭.
막 아래 났어.
홀대각. 격자인 다운.
핵이긴 핵이다.
크리스야?
크리스.
라인 필.
21. 기억자? 까비 그냥 못 잡았다.
라인
나이스. 기억자 P21 크리스.
기억자 다운. 와, 얘 긁는 것 봐. 자, 이거 대각 다운.
나이스.
크림?
안 되나? 다시 아예 안 되나?
아, 안 돼.
안 돼. 투숏에 기억자.
기억자 다운에.
4기 한 대, 4기 한 대.
하나 1대1이야 걔는.
4기 필, 4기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와리 다운. 아, 이거 격자 다운.
백창 1기포. 2층 있다, 2층 있다.
우리 2층 올라가는 중.
아점 P36. 삼거리벽이야, 삼거리벽. 2대1인데 설한다.
2층
4기로, 4기로, 4기로. 4기.
4기, 4기, 4기. 인코스 다운.
나이스.
전방어. 전면줄 하나 반샷, 스나 반샷.
오케이, B 가자, B 가자.
스나 다운에 전면 라플.
어, B 인아웃 가자.
마리칼.
얘 후방이긴 해요. 저 인코스 주시면 후방 녹일 수 있어요.
저도 B 갈게요.
나 인코스 갈게.
안 보여, 2층 앞.
제가 인코스 할게요.
백창, 백창.
어, 오빠 낚시, 낚시, 낚시. 나이스.
다운,
백창이었어. 2층 있어.
1벽, 1벽, 1벽. 아웃.
사기, 사기.
사기 다운.
나이스.
백창 다운.
나이스.
바닥 설 중, 바닥 설 중, 설 중.
안전모, 안전모.
아, 설 0.1초! 0.01초!
전진이랑 쇼스까지 클.
와리 바로 앞. 바로 앞자리. 다운.
나이스.
1.5, 1.5, 1.5.
이러고 나도 2층 한번 붙어볼게.
야, 이게 1배, 이게 1배.
깼다, 깼다, 다운.
1배 하나, 1배 하나, 1배 하나 더.
1벽까지.
하나 더, 3천 하나 더.
3절, 3절 피우시. 근데 앵글비.
따줄게, 따줄게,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더, 이게 한다, 이게 한다.
나이스, 다,
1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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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배.
여기, 여기.
이거 팽창 조심.
백창, 백창, 백창. 기어간다, 기어간다.
어, 다운.
나이스. 진짜 형 혼자예요?
빠르다.
응. 나 혼자 빨라서.
형 엄청 빨라요? 일단 삐롱.
쌌다. 나 따라오지 마봐.
나이스.
쏘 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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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머리 따줄게, 머리 따줄게, 머리 따줄게. 머리 퍼, 머리 퍼, 머리 퍼. 머리 따.
야, 쇼, 쇼디, 쇼디, 쇼디. 쇼 빠졌다 왼쪽으로.
밑 땄다.
아, 팔 텐데.
이제 먹어줄게.
오케이, 죽이 나왔다, 죽이 나왔다.
하고 봐봐. 저 사갖고. 씨발 슛전진. 와.
아, 소도 왔다.
나이스.
하나 컨디인가? 컨디 있다.
나이스.
어, 얘 말고 숏 다운했는데?
이게
아나키 메인 스나이퍼.
다운, 다운.
오, 아나키 메인 스나이퍼.
일문클 중통클 중길클 일문클.
아 이기.
이기. 아 못 찍었다 나. 너 개끝 이기. 나이스. 너 백스 잘한다?
에이. 쇼다리가 일단 바보 느낌 나거든. 쇼 빠졌. 이거 컨디 빠졌다.
쇼딘. 오, 나이스.
나이스.
제가 닌자 붙어있다네. 설대 위였어요 아까. 설대 있다.
아이고 그 닌자.
바닥자리. 오 뭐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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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쪽 사운드 있었어요. 이제 모름. P90.
1분이나 할 시간은 안 되는데.
한 발? 아이고. 한 발. 나이스.
아 예.
리베가 상하니급이야 저기 상대팀 하는 거 보니까 나가포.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맞아
넘어갔어요. 파스리 넘어갔어. 파스리 넘어갔어.
니가 말 거니까 바로 콩 말았잖아 이 씨발 새끼야.
없어요.
이거 롱 한 번만 빼주실래요?
2층 안 보여?
롱포?
롱포 롱포. 머리 클리어한 거 없어요?
쇼다리랑 쇼.
머리 쪽 하나 더 있는 거 조심.
뭐야, 창숏인가? 창숏, 창숏, 창숏. 아, 창숏.
두개만 먹어놔주세요.
4대2에 창숏을 보고 있네.
창숏.
삼거리. 어리 긁어버려. 삼거리. 앵글라카, 앵글라카. 중통이, 중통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2층 보는데 근데 플레이.
뭐 창술 안 보는 거 창술 안 봐? 창술
숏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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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다.
뺐어.
숏다운.
소리가 넘겨 있었어.
뭐야.
A다 A다.
쇼딘 쇼딘. 아이고.
머리 스나까지.
쇼딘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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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빠지는 모션.
진짜
좀 나.
스나 빠지는 모션이었어.
야 B 조심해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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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데.
삐백 삐백 바로.
스나 전면 빠졌어.
테크포.
그냥 폭 하나 더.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앵글.
땅.
앵글 뛰어 나이스.
아 백창 백창.
백창 백창.
아 뭐.
뭐네드야.
백창 삼거리로 갔어.
앵글로. 나이스.
1대1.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먹었어. 전면 스나 먹었어 얘네. 스나 다운에 쇼다 다운. 롱폭 롱폭 롱 하나 더. 쇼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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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전면클 전면클.
삐꾸 다운.
나이스. 나 1벽 폭대기.
왼벽 다운. 전면 찾았다.
나이스.
전면 하나 더.
살아있는 거 아니고?
전면 다운.
P30 다운, P30 다운.
삐꾸 하나, 삐꾸 하나.
나이스.
하나 더 가능해.
하나 더 고고고.
하나, 둘, 고.
와리 칼새끼.
다운. 까비.
아, 다 뒤져. P60, P60.
다 다운, A 다 다운.
삐 입고 있는데 이거.
반개 내려갔다, 반개 내려갔다. 저 내리는 중.
격자 흘렀다.
아, 나이스.
삐꾸였다며.
전면 스나플 라펠 다운. 아, 찾았다.
나이스.
아, 쇼답 라펠 다운. 하나 더.
나이스. 삐클.
쇼답 다운에 하나 더. <laughs>